음료 먼저 준비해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치즈, 치즈
귀여운데. 우기당. 귀여워.
쌀 디저트. 안녕하세요. 머리 기를까?
어떻게? 옛날처럼?
어.
킬로.
당연히.
근데 힘들지 않아?
먹어, 치워, 찍어.
얼굴을 아작내고 있다.
전생에 노예였나?
설마.
음, 쫀득쫀득.
전생에 아이고 미안하다. 조디를 딱 째져 있네.
코. 폰케이스 사자.
그래. 폰케이스 사장 아니고 폰케이스 사 아니가요?
폰케이스 사자.
폰케이스 사자. 폰케이스 사.
음, 귀여워.
Soon the bells will start, and the thing that'll make 'em ring is the carol that you sing right within your heart.
귀엽네.
뭐야 이거 감자야 고구마야?
아니야. 레몬이지, 레몬. 오, 맛있겠다, 자기야.
음.
한 개 먹을까?
뭔데 빵이가?
음, 파운드 케이크. 이렇게 왔어. 봐봐. 단호박 파운드 두 개. 얼그레이 두 개. 이건 뭐지? 레몬 두 개. 오.
로 줄어듭니다. 내년부터 공제 한도가 팔십 퍼센트로 늘어납니다. 이와 함께 일 주택자는 보유세 부담 상한제도에 따라 집값이 아무리 올랐더라도 종부세와 재산세를 합친 보유세가 지난해 세금의 일 점 오 배를 넘을 수 없습니다. 제이티비씨 송재입니다.
응.
법무부 장관이 현직 검찰총장을 직무에서 배제한 초유의 상황을 전해드렸는데요. 그 이후에도 대검 측의 반론이 나오고 있어서 다시 대검을 짧게 연결하겠습니다. 이상엽 기자, 추미애 장관의 발표 가운데
날씨 박사 김세현 기상전문 기자와 함께하겠습니다.
누가 다 먹었어?
김세현 기자, 날씨가 추워지면 일단
저기.
내가?
응.
감기를 조심해야 하는데 감기
그래?
응.
말고도 소화도 잘 안 될 수
확실해?
응.
있다면서요?
네, 보통 날씨가 추워지면 감기 같은 호흡기
더 먹을까?
그만 먹어.
질병을 먼저 신경 쓰죠. 그런데
치킨 시켜 먹어.
알았어.
치킨 시켜야지.
부쩍 추워진 요즘 밥 먹고 속이 더부룩하거나 소화가 잘 안
싫어. 호박 하나 더 먹을까?
아니, 치킨 시켜야지.
되는 분도 계실 겁니다.
어.
날씨가 추워질수록 이런 증상은 더
이런 것도 예쁘네.
음, 괜찮네.
깔끔하다.
이만만 원.
사야겠다.
이쁜 컵 엄청 많다.
와.
펴는 것도 쉽지 않습니다. 점점 팔과 다리의 근육이 빠지고 있어.
내 목소리 다 들어갔겠다.
응, 괜찮아.
리얼리티야. 무인양품 저건 뭐냐, 자기야?
맛있어.
존맛해.
<laughs>
너무 맛있는데?
맛있어.
응.
많이 먹어.
응.
응.